자연이 준 관절 내 명약이것. 자연이 준 약초 바로 엄나무순 일명 개두릅입니다. 관절이 아프신가요? 관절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 힘드신가요? 자연이 준 약초 엄나무순. 자연이 준 약초 바로 엄나무순 일명 개두릅입니다. 사포닌 플라보노이드가 관절 통증 완화, 헤더라제닌, 혈당 내려감, 항산화, 면역력 up. 첫째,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염증 완화. 둘째, 관절염 신경통에 탁월. 셋째, 혈당 낮춤 면역력 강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가 염증을 가라앉혀 관절염과 신경통을 완화하고 헤더라제닌은 혈당을 낮추며 항산화 성분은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부작용. 첫째, 과다 섭취 시 속쓰림 설사. 둘째, 드물게 알레르기 반응. 너무 많이 먹으면 속쓰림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고 드물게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철에 적당히. 최고의 보약. 자연이 만든 진통제 엄나무순. 제철에 적당히 약처럼 즐긴다면 엄나무순은 그야말로 관절의 보약입니다.